이제 하오 목줄 풀어주세요. 아니 그, 아니 그, 아니 그, 그렇게 풀면 안 되지. 씨. 저기 하오. 하오 데리고 나오자. 그렇지.
랄랄라.
자, 가. 저 운동장으로 가. 옳지. 됐어. 이제 하오 목줄 풀어주세요. 아니 그, 아니 그, 아니 그, 그렇게 풀면 안 되지. 씨. 이걸 풀어줘야지 이걸. 야, 목줄을.
안녕.
아, 하오랑 놀아줘. 드리야. 하오야 일로와. 김사 놀아야지. 바로 가면 어떡해. 놀아줘 하오랑. 하오 가봐. 뛰어. 어? 마, 하오가 뛰어야지. 네가 뛰는 게 아니라. <laughs> 드리야, 하오가 같이 뛰어야지. 같이. 오라 그래봐. 아유, 지가 넘고 있어 저거. <laughs> 하오. 먼저 보여줘 시범. <laughs> 다시 해봐. 야, 혼자 하지 말고 하오를 <laughs> 가르쳐줘야지. <laughs> 드디어 하오 저쪽에 데리고 와봐. 미션. 저쪽 데리고 와봐.
어디요?
저쪽으로 하오 뛰어가게 해봐 같이.
간식으로
간식 없어.
어, 귀찮대 하오가. 어? 하오 봐야지 하오. 드리야. 하오.